이 빨간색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영 점 영 초기 화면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. 이 초기 화면은 어, 이 호가 이백 미터 감겼다라는 가정하에서 세팅되어 있는 거고요. 보통은 이 호를 쓰지 않고 영 점 팔 호나 일 호를 많이 쓰기 때문에 세팅, 라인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전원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on off 버튼을 길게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바로 피 삼 이렇게 나옵니다. 표시가 되죠. 아, P 합사가 삼 호라고 표기된 겁니다. 한 번 더 누르면은 이 호로, 이 점 오 호는 없네요. 한 번 더 누르면은 일 점 오 호, 한 번 더 누르면은 일 호, 그리고 또 한 번 더 누르면 영 점 팔 호. 자, 이렇게 나옵니다. 한 번 더 눌러볼게요. 그랬더니 피 에스 이가 나옵니다. 피 에스 이는 어, 밑줄이 감겨 있는 상태에서 이 호를 이백 미터 감는다 라는 설정입니다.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. 피에스 일 점 오 역시 밑줄을 감은 상태에서 일 점 오 호를 이백 미터 감겠다 라면 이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. 피에스 십일 밑줄이 감겨 있다라는 어, 표기예요. 피에스라는 것은 피에스는 내가 밑줄을 감았고 일 호를 백 미터 감겠다. 그래서 일일입니다. 한 번 더 누를게요. 피에스 십이 밑줄이 감겨 있지만 일 호를 이백 미터 감겠다 라는 표시입니다. 이렇게 밑줄이 있는 상태에서 일 호를 이백 미터 감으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피에스 팔십일 여기서부터 헷갈리는데요. 피에스 팔십오 아니죠. 영 점 팔오입니다. 밑줄이 감겨 있는 상태에서 영 점 팔오를 백 미터 감겠다 라면은 이런 설정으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누를게요. 피에스 팔십이 마찬가지로 밑줄이 감겨 있는 상태에서 영 점 팔오를 이백 미터 감겠다 라시면은 여기에서 라인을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누를게요. 피에스 육십이입니다. 육은 영 점 육 호를 뜻합니다. 합사는 영 점 사 호, 적게는 영 점 이 호까지 있죠. 영 점 삼 호까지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영 점 육 호를 쓰시는 분들도 꽤 계세요. 밑줄이 감겨 있는 상태에서 영 점 육 호를 이백 미터 감겠다 하면은 피에스 육십이 여기에서 라인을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누를게요.
자, 이러면은 원래대로 돌아오죠. 자, 이런 식으로 라인을 세팅하는 거고요. 제가 원하는 라인 호수, 예를 들어서 저는 영 점 팔오를 감겠다. 그리고 밑줄이 없는 상태에서 오롯이 감을 거다 라고 하시면은 피 영 점 팔 여기에서 라인을 감아드리면 됩니다. 핸들만 돌리시면은 바로 라인을 감는다는 가정하에서 카운터가 됩니다. 자, 사십 미터, 어, 사십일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, 사 미터, 오 미터, 육 미터, 칠, 팔, 구, 십 미터. 자, 십 점 일 미터를 감았는데요. 제가 왜 이렇게 했냐면은 십 미터 이상 감아야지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여기에서 한 번을 누르면은 저는 합사 영 점 팔오를 십 미터 감은 것으로 얘가 간주한 겁니다. 십 미터 이상 감아야지만 이 기계가 인식한다라는 점. 기계가 라인을 감았을 때 인식하는 두 번째, 어, 두 번째는 뭐냐면은 라인을 감을 때 어느 정도 장력을 줍니다. 텐션을 주죠. 아, 오백 그램, 그러니까 영 점 오 킬로그램 이상이, 이상의 장력이 생겨야지만 얘가 라인을 감고 있다라는 인식을 하게 됩니다. 어느 정도만 힘을 주어 잡아도 오백 그램 이상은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, 어, 기계가 인식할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이 상태에서, 어, 썬바를 누르고 스풀을 반대로 돌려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라인이 풀려 나가죠. 자, 이런 식으로 풀려 나갑니다. 보이시죠? 자, 사 미터 풀렸고요. 오 미터 풀렸고요. 십 미터까지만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십 미터입니다. 아까 십 점 일이었으니까 십 점 일까지 가볼게요. 자, 여기서 다시 감아드리죠. 아까 가르쳐드렸던 리턴 레버를 꾹 누르면은 이제 감으실 수 있습니다. 소-, 뭐, 물론 핸들로 감으셔도 됩니다. 감아 보겠습니다. 자, 들으셨나요? 단발성 B 음이 들렸죠?
자, 또 들렸습니다. 자, 이 제품은 오 미터부터 오 미터가 남은 라인이 오 미터 남은 순간부터, 어, 일 미터씩 단발성, 어, 알림이 울립니다. 물론 소리가 아주 크진 않지만 이런 것으로 내가 몇 미터까지 올렸는지, 어, 그 게이지를 보지 않고도 알 수 있다라는 말인, 말씀입니다. 자, 삼 미터. 자, 영 미터가 되면은, 어, 알림 소리가 약간은 더 길어집니다. 최초 풀려나갔을 때에 그냥 여기에서 영 미터가 아니라 스풀 바로 앞에서가 영 미터가 아니라 여기서 한 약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미터 지나면은 이제 영 미터로 간주하고 거기서부터 일 미터로 풀려나간다는 점. 그래서 영 미터가 되더라도 라인이, 어, 그 로드 가이드를 타고 넘어오거나 그러진 않는다라는 점을 한번 생각해 주셔도 괜찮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라인 세팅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라인 세팅하는 법 설명해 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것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라인 카운터릴, 그러니까 수심 측정 릴은 액정이 있고 전기로 돌아갑니다. 그 말은 즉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다는 점인데요. 배터리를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하단에 볼트를 풀어주면은 충분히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여기 하나, 여기 둘. 자, 그리고 살짝 돌려서 보시면은, 어, 어떻게 보여야 되나? 정말, 정말 숨어 있는데요. 음, 아무튼 level winder 위쪽에, 그러니까는 이 여기, 여기 아래쪽에 조그만한 볼트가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. 이 세 개를 풀어주시면은 이 상단 커버를 열어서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는데요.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. 어, 정신건강을 위해서 에이에스 센터에 맡기셔서 교체를 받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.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한 가지 더 숨은 기능이라고 할까요? 이쪽에 보시면은 라인 스토퍼가 있습니다. 라인을 다 감으신 후에 보통 라인 스토퍼, 외장형 라인 스토퍼를 다셔서 이제 여기에 고정을 해 놓으시는데요. level winder에 라인만 매듭 짓거나 아니면 그냥 라인을 이곳에 바로 끼워서, 어, 보관하실 수 있다라는 점 염두에 두셔도 좋은 기능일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레퍼런스 엠이라는 수심 측정릴, 어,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